화성시 동탄9동 행정복지센터가 제로에너지 건물로 지었는데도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보도 전해드렸었는데요. 화성시 의회에서 이 같은 공공건축물의 관리감독 소홀에 대한 비판이 나왔습니다. 업체 선정부터 공사 과정, 사후 관리까지 세밀하게 들여다볼 것을 주문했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지난 2023년 준공한 화성시 동탄9동 행정복지센터. 200억 원에 달하는 예산을 들여 에너지 절약형 건물로 지었지만 정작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짓는 데만 치중한 채 제대로 작동하는지에 대한 검증은 이뤄지지 않았던 겁니다. 이 같은 공공건축물 관련 부실 행정이 화성시의회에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주민이 이용하는 동탄9동 행복복지센터에서 무려 55건의 하자 보수가 발생했고 단순한 관리 소홀을 넘어 총체적 부실시공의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계철 의원은 공공건축물의 하자 발생 시 업체의 고의성이 없더라도 일정 기간 공사 참여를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저가 입찰 위주의 방식에서 벗어나 과거 시공 이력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실력 있는 업체를 선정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준공 이후에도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사 전 과정이 투명하게 기록되고 관리된다면 부실 시공의 유인을 줄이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고 정확한 원인 규명과 책임 소재를 파악하는 데.
천문학적인 세금이 투입되는 공공건축물 사업. 화성시의회는 동탄9동 행정복지센터와 같은 사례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